엘리야! 정말로?
이거 입어도 춥다.
저 입어도 추워? 어?
김치볶음밥.
김치볶음밥 해줄까 저녁에?
응.
밥 사가지고 밥 해서?
나 왜 한?
막김치? 이거 사보자.
보다 건더기가 맛있죠.
너무 맛있어? 이사 맛있어?
휴지가 필요해.
엘사가 오랜만에 미역국 먹어서 너무 맛있나 보다.
나도 너무 맛있어. 미역국 먹고 싶었다. 엄마, 이거.
응? 다 먹었어? 아까 거기 있던 게 사과 종류였나 보다. <laughs>
이렇게?
어. 막 돌리면
I like to eat, eat, eat apples and bananas.
<laughs> 엘사 어때?
I like to eat, eat, eat apples and bananas.
껍질새.
I like to eat, eat, eat apples and bananas. I like to eat, eat, eat apples and bananas.
이거 길다. 우와, 빨간 거다. 완전 빨. 엄마, 이거 봐라.
너 누가 사과 또 먹으라 그랬어, 차에사. 그럼 배 아프다고.
오늘만큼은 많이 먹어도 돼.
이게 우리 집 마당이면 좋겠지.
응.
<laughs>
더 좋은 게 뭔지 알아?
뭐?
아무도 없어.
<laughs>
엄마, 여기 나 사과 좋아하는데 여기 내 천국이야. 내 사과를 저는 나 지금 올해 중에 제일 행복한 시간이야.
사과를 먹여주자. 사과를 먹여주자.
사과 엄청 맛있었어. 맛있을 수 있는 만큼 맛있었어.
그랬어?
사과 엄청 좋아하는데 사과가 쭉 그게 다 귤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
<laughs> 글쎄.
응. 안녕.
소가 소를 만나면 어떻게 인사드리는 줄 알아?
반갑소.
반갑소.
안녕, 소. 너 귀걸이 멋진 거 있다.
<laughs>
엄마 귀걸이 멋진 거 있다.
그러네.
이건 싫어. 아니, 소 말고.
Yeah, thanks.
맞대.
맞대? 그거 맞대? 그게 원하는 거 맞대? <laughs> 오, 좋대. 오, 좋대. <laughs>
좋대잖아.
여기 무슨 river가 나오나 봐.
River가 뭐야?
River가 뭘 것 같아, 엘리야?
뭐냐고, 빨리 말라고.
너 river를 몰라? 영어 유치원 나왔는데?
몰라. 빨리 얘기해.
엘사야, river가 한국말로 뭐야?
모른대잖아, 빨리 말해줘.
엄마. River가 한국말로 뭐야, 엘사야? River. 몰라?
모르잖아, 빨리 얘기해.
<laughs>
여기는 물고기가 있을 것 같아. 미끄러져 다칠 수가 있대?
미끄러져 다칠 수 있다? 진짜로? 조심해.
난 슈퍼히어로다.
<laughs> 바지 다 젖는다. 바지 다 젖어.
부러워.
그치, 그치. 어이구, 어이구, 조심해, 조심해. 엘사 조심해. 넘어져. 여기까지 왜 왔어? 거기 앉아있지.
엄마, 엘사 거기 엄청 미끄러워.
응? 앉아, 그냥 앉아있어, 엘사야.
그냥 앉아. 엄마, 나 안고 저기 좀 가자.
아.
내 신발이. 어버죠. <laughs> 어버죠.
양심도 없다.
아, 왜 난 신발을 구하러 간 것 뿐이라고.
우리 엘사 뭐 하는 거 같아?
난 신발을 구하러 갔는데 미끄러지면서 와, 나 이거 갈 거야. 내일 계곡 데려가. 안 데려가. 나 업어줘. 뭐 달라고. 나 엉킨다는 거 빼고.
<laughs> 이거 봐. 우리 셋 그림자 봐봐.
우와, 키 크다.
<laughs>
나도 이제 엄마 따라잡았어.
아, 우리 셋 봐봐.
호기심 많은 내 친구.
여기 연필 지우개만 넣어놨거든? 그리고 여기에 봐봐. 형광펜. 그다음에 이건 풀. 풀인데 이렇게 쓰는 거야. 그다음에 이거는 알지? 화이트보드 쓰는 거 3개. 그다음에 여기다 색연필 넣어놨어. 그리고 가위 넣어놓고 네 이름 스티커도 넣어놨거든? 그러니까 연필 쓰는 거 말고 다른 만들기나 그리기 할 때는 이거 갖고 와서 쓰면 되겠지. 그렇게 하고 만약에 이거 두 개가 번거로우면 여기 들여놓고 이렇게 넣어놓을게. 그러면 여기서 쓰고 이렇게 넣어놨어. 그리고 여기는 여분이야 다. 풀도 여분 이렇게 넣어놓고.
엘리야!
엄마가 말한 게 있잖아. 한국에 소피아 했던 소피아.
응.
영어를 잘해가지고 그 애들한테 말을 듣고 나한테 한국말로 말하고 내가 한국말로 말해주면 걔가 그걸 영어로 말하는.
응.
완전.
완전 친해졌어? <laughs> 다른 친구들도 사귀고?
응.
어땠어? 그래서 오늘 재밌었어?
응.
<laughs> 놀았어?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진짜?
근데 외국 애들도 같이 했어.
어. 진짜?
어. <laughs>
<laughs> 어떻게 그 놀이를 같이 했어?
그냥 소피아가 설명을 잘하더라고.
어, 소피아가 설명해서 너네 같이 무궁화꽃이 폈습니다 했어?
응.
와. 너무나.
근데 그거 알아?
뭐?
다 도시락 싸왔더라고. 나 빼고.
정말로?
응.
정말로?
응. 응.
다 도시락을 싸왔어?
응.
<laughs> 너 말고 점심을 다 싸왔다고?
응.
<laughs> 무슨 그런 일이 있지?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엘사 이겼다, 우리 둘이. 안 내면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내가 술래. 너네 숨어. 여덟, 아홉, 열. 이제 찾는다. 찾았다, 엘사.
펭귄.
다음, 이것도 말하면 안 된다. 몸으로 설명해줘.
춤.
아니, 말하면 안 돼. 몸으로 설명해봐.
춤.
<laughs> 이거 답을 말하면 안 돼. 춤은 엘리가 맞추는 거야.
네.
너는 몸으로만 설명해. 정답. 이거 말하면 안 돼.
네.
몸으로만 설명해.
수영.
<laughs>
아니,
자, 이제
아니 이거 기차에 누가 누워?
침대 칸이에요.
형. 응급치료자. 무거워.
아, 그 응급차래요. 이거 응급기차인가 봐요. 자, 출발.
제발.
<laughs> 야, 뭐 하는 거야? 아니, 그렇게 힘이 약한 기차가 어딨어요. 저 기관사 안 되겠네.
이렇게
<laughs> 엘사가 손으로 끌고 있다, 야.
자, 싹둑
맛있지? 맛있는 야채만 넣어가지고. 왜? 의외기 뭐야? 맛있는데?
이거 뭐 들어있어?
여기 토마토랑 양배추랑 브로콜리랑 당근이랑 다 맛있는 것만 넣었지, 엄마가.
아니야. 맞아.